지금 이제 매매는 멈췄어요. 판매는 지금 이제 감소를 했어요. 근데 그 가격은 고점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요 가격에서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데 판매량이 조금 약세죠. 그러니까 지금 요 가격도 지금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신규 주택이긴 하지만 가격이 뛴 이유는 뭡니까? 뭐 다시 뭐 다들 아신 것처럼 원자재 가격 폭등을 했죠. 이때 원자재 가격 폭등한 면 부분도 있지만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투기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죠. 이 거래량으로 판매량으로 보면은 투기였죠. 명백한 투기 거품이었죠. 중개사무소에 팔려고 내놓은 물건이 지금 굉장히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가격이 지금 고점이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게 오르기는 당분간은 오르기 힘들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빨리 팔고 싶다라는 거죠. 이 가격대에서. 그럼 결국에는 그 거래량은 없어요. 이 가격에서는 팔고 싶은데 안 산다 이거예요. 거래가 지금 계속 줄어드는 거죠. 못 산다 또는 안 산다 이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광수경제연구소의 김광수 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의 부동산 시장 두 번째로 미국의 주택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 현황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은요. 미국의 이제 총 주택수를 보시면 1990년부터 이제 2025년까지 쭉 나와 있는데요. 1990년에 한 101억 500만 호 정도 있었나요? 1억 500만 호 정도 있다가 뭐 쭉 늘어났죠. 아마 IT 거품 꺼질 때 잠깐 주춤했다가 쭉 늘어났다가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 서브프라임 론 사태 이후에 증가세가 좀 둔화됐다가 다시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하는 2015년 이후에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2025년 현재는 지금 거의 한 1억 5천만 호에 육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거의 미국 인구가 지금 3억 4천만 명 정도 되니까 뭐 대충 막 <clears throat> 1억 5천만이면은 2.2명, 2.3명 주택 하나씩 있는 그런 셈이 되죠. 이제 전체 총주택이 이제 지금 현재 1억 5천만 원 육박하고 있는데 공실주택은 어떤가? 그러니까 빈집이죠. 빈집은 이제 뭐 보시면 1,200만 호 정도 그래서 증가하기 시작해가지고 글로벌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사태 발생하기 직전에는 거의 한 1,800만 호, 1,900만 호 달했다가 쭉 공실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팬데믹 때 다시 공실이 급감했다가 이제 1,500만 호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추이하고 있죠. 공실주택 빈집이. 그러니까 1억 5천만 호 정도에서 한 1,500만 호니까 약 10% 정도가 지금 빈집이죠. 근데 이 빈집은 이제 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그러니까 임대, 세를 주려고 이렇게 빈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집인데 그 뭐 빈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별장, 내가 지금 어쩌다가 한두 번씩 쓴다든지 뭐 특정 계절만 이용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 그러니까 공실이라고 하면은 상시적으로 이렇게 거주하고 있지 않는 주택을 말하죠. 근데 여기 이제 주택 공실률 하면 연중 공실이라는 것은 뭐냐면 1년 내내 이제 집이 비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요거 이제 뭐 일시적으로 비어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말한 거고요. 요거 이제 1년 내내 집이 비어 있는 경우 보시면 이제 임대용으로 나온 공실이 2000년 이전에는 800만 원을 전체 주택의 8% 공실률이니까 8% 밑돌았다가 그다음에 이제 2000년부터 그 서브프라임 론 사태 발생하기 전후로 해서는 한 10% 공실이 상당히 이제 집을 많이 지었다라는 거죠. 이때 <laughs> 공실이 이렇게 쭉 늘어나서 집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공실이 이렇게 쭉 줄어들어 가지고 이게 2022년 무렵에는 그 6%까지 줄었다가 최근에는 이제 한 8%까지. 2022년부터 다시 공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다시 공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 뭡니까? 임대용 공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집이 지금 뭐 좀 이제 남아도는 집이 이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가 같은 경우를 보면은 자가인데 1년 내내 비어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집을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 한 채를 거의 안 쓴다든지 뭐 이런 경우겠죠. 대개 한 2% 선에서 하다가 2015년 이후부터는 쭉 떨어져 가지고 지금 한 1%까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연중 공실률로 보면은 뭐 대충 한 뭐 두 개를 합치면은 뭐 한 8% 정도 전체적으로 1년 내내 비어 있는 집이. 그다음에 이제 주택 소유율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한 60%대, 중 65% 정도 선에서 이렇게 추이를 하고 있다. 지금은 65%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2025년에. 주택 소유율이라는 것은 이제 가구당 이제 자가주택을 보유한 비율을 말하죠. 전체 가구에서 자가주택을 보유한 비율을 말하는 거니까. 예, 근데 이제 100가구가 있다. 100가구 중에서 자가를 보유한 주택이 한 65가구다. 뭐 그런 말이겠죠. 예, 미국에서 현재 지금 주택시장의 현황이 이렇다 이거예요. 조금 더 이걸 자세하게 살펴보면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2024년이고 파란 게 2024년, 이제 주황색이 2025년인데 거의 1억 5천만 호에 달한다 그랬죠. 전체 총주택이. 그 중에 이 총 1억 5천만 원 중에 현재 살고 있는 주택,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이 대개가 한 1억 3천만 원 정도고, 살고 있는 주택 중에서 자가로 살고 있는 사람이 거의 한 9천만 원 가까이. 그 다음에 이제 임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 한 4,500만 원 가량. 그 다음에 이제 공실이 한 뭐 1,200만 원 정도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요걸 조금 이제 더 공실 상황을 좀 더 세분화 시켜 보면은 이렇게 가져와서 세분화 시켜 보면은 앞에서 연중 1년 내내 비어 있는 집이 한 1,200만 원이죠. 이 중에서 이제 세를 주려고 비어 있는 집이 한 300, 한 400만 원 조금 못 되는 수준이죠.
그다음에 팔려고 내놓은 집이 한 100만 호 정도. 그다음에 이제 이미 세를 주었거나 팔았는데 아직 사람이 안 들어온 입주 예정인 집이 한 100만 호 정도. 예. 그다음에 이제 보류 매물, 이제 매물로 내놨다가 이렇게 다시 걷어들인 상황이 이제 뭐 예, 얼마 정도 되나요? 600만 원 조금 넘는 정도. 예, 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 팔 생각이 없다 이거겠죠, 아직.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공실주택이 아까 이제 그 1,500만 호라 그랬죠. 앞에서 전체 이게 1,500만 호 그랬죠. 근데 이게 뭐냐면은 1년 내내 비어 있는 주택 그 중에서 1,500만 호 중에서 1년 내내 비어 있는 주택이 1,200만 호. 그다음에 특정 시기에만 사람이 살고 비어 있는 계절주택이 한 400만 호 조금 300만 호 정도 합쳐서 이제 1,500만 호 조금 넘는 그런 정도죠. 두 개 합쳐서. 주택 비중으로 보면은 이렇게 전체 총주택을 100으로 봤을 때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 비중은 거의 90%. 그 다음에 자가주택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 한 60, 58%, 임대로 살고 있는 사람이 31%, 그 다음에 빈집이 전체 빈집이 한 10% 정도. 그다음에 요 공실주택을 기준으로 하면은 연중 비어있는 주택이 한 8% 정도, 전체 총주택의 8% 정도, 그 다음에 계절주택이 한 2.3% 정도. 그래서 요 8.1하고 2.3% 합쳐서 이게 전체 10.4% 이렇게 되죠. 예, 이게 1,500만 호에 해당하는 거죠. 공실 1,500만 호. 이렇게 이거하고 이게 두 개 합쳐서 1,500만 호 되는 거고, 8.1%, 2.3% 해서 10.4% 이렇게 되는 거죠. 비중이. 임대용이 한 2.4%, 매도용이 0.6%, 입주 예정이 0.6%, 그다음에 이제 팔 생각이 없는 것들이 한 4.4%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 뭐라 해야 되나요? 미국도 실제로 이제 그 무주택자, 자가주택을 갖고 있지 않은 무주택자가 30%를 넘는다라는 거죠. 무주택자가. 그러니까 이 무주택자가 30% 넘는데 이 무주택자가 뭐 주로 젊은 사람들이겠죠. 물론 뭐 돈이 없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주로 젊은 사람들이겠죠. 일단 이제 미국의 주택시장 상황이 이렇고요. 그러면 이제 시황은 어떠냐? 예, 미국 주택시장 시황은 어떠냐? 신규주택의 경우를 보면 신규주택의 판매량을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팬데믹 직후에 폭증을 했죠. 이게 이제 연환산으로 치면은 거의 여기 이제 2015년부터 이렇게 해놨는데 2007년에 서브프라임 론 사태 나고 2010년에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발생하고 그때는 연 그 신규주택 판매량이 30만 호까지 떨어졌었어요. 예, 그전에는 120만 호, 그 서브프라임 론 거품이었을 때는 1년에 120만 호 정도에 팔렸다가 거품이 꺼지고 나서는 30만 호까지 줄었다가 지금 요 2015년 무렵부터 50만 원으로 올라온 거예요. 올라왔다가 2017년에 60만 원 선으로 이렇게 다시 올라왔다가 팬데믹 직전에 70만 원으로 좀 다시 올라오고, 그 다음에 팬데믹 직후에 이제 100만 원으로 이렇게 쭉 튀었다가 꺼지고 다시 지금은 2022년부터 꺼져가지고 거의 이제 60만 호대 선을 유지하고 있죠. 60만 호대니까 거의 지금 이제 팬데믹 이전 정도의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온 거죠. 요게 지금 거품이었죠. 이렇게 신규주택 판매가 이때 이제 그 거품이 그러니까 판매가 폭등을 하고 이렇게 했던 것들이 요 가격 폭등으로 이렇게 신규주택이니까 신규주택 가격 폭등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대로 연동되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거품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명확하게 보이죠. 예. 그다음에 이제 지금 가격은 어떻습니까? 평균 가격은 50만 달러. 그다음에 중위 가격은 42만 달러 정도 선에서 지금 멈춰 있죠. 22, 23, 24, 25, 4년 동안 멈춰 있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제 매매는 멈췄어요. 매매는 지금, 예, 그 판매는 지금 이제 감소를 했어요. 근데 그 가격은 고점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요 가격에서 지금 계속, 예, 거래 판매가 되고 있는데 판매량이 조금 약세죠. 약세죠. 그러니까 지금 요 가격도 지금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신규 주택이긴 하지만 가격이 뛴 이유는 뭡니까? 뭐 다시 뭐 다들 아신 것처럼 원자재 가격 폭등을 했죠. 이때 원자재 가격 폭등한 부분도 있지만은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투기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죠. 이 거래량으로 판매량으로 보면은 투기였죠. 명백한 투기 거품이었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지금 여전히 4년 가까이 지금 계속 가격이 지금 멈춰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이거예요. 이 가격도 지금 이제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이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이건 중고주택들인데 기존 주택이죠. 중고주택. 요건 이제 미국 주택금융청이 이제 발표하는 이제 주택 가격인데 당연히 이제 요 신규 주택이 이때 거품이었으니까 가격, 신규 주택 가격이, 이 신규 주택만 가격이 이렇게 뛰었겠냐라는 거죠. 신규 주택 가격이 뛰면 당연히 그 중고주택 가격도 같은 시기에 뛰죠. 요것은 이제 그 S&P의 그 케이스 실러 지수, 주택 가격, 중고주택 가격 지수죠. 파란색은 전국이고 이제 주황색은 이제 20대 대도시 주택 가격인데 역시 그 요때가 이제 가격이 폭등을 했죠. 요때가 가격이 얼마나 뛰었나요? 이렇게 보시면 한 220에서 한 320이니까 거의 한 30% 이상 뛰었죠. 요거 신규 주택 같은 경우도 30만 달러에서 42만 달러니까 거의 한 33%, 3분의 1 가량 가격이 폭등을 했죠. 예, 그러니까 이 가격이 폭등을 하고 난 후에 이제 중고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적으로 이제 신규 주택에 비해서는 그래도 중고주택이니까 아무래도 감가가 돼 있겠죠. 그러니까 저렴하니까 그래도 약간의 수요는 있는 걸로, 그래서 완만한, 아주 아주 완만한 상승세, 신규주택 가격은 이렇게 오히려 약보합세, 하락 내지는 약보합세, 거래량도 좀 줄어들고 그런 모습인데, 중고주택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신규주택은 가격이 비싸니까 중고주택으로 이렇게 몰리고 있겠죠. 근데 중고주택도 사실은 뭐 신규주택하고 그렇게 큰 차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요건 이제 미국 전국 미국 부동산 중개사 협회가 발표한 내용인데 보시면 이렇게 중고주택 판매 가격이 1가구 주택인데 40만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 신규주택의 중위 가격 보시면 한 42만 달러거든요. 예. 거의 차이가 없어요. 예. 물론 이제 이 최근에 이렇게 짓는 신규주택의 경우에는 일가구 주택이라고 할지라도 뭐라고 할까, 그 예전에 지었던 일가구 주택에 비해서는 그 퀄리티가 떨어지죠. 예전에 지었던 일가구 주택은 뭐 상대적으로 집이 이렇게 규모가 크다든지 마당도 넓다든지 뭐 그런 거지만은 최근에 지었던 것들은 상대적으로 퀄리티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중고주택 판매 가격도 이렇게 보면은 그 신규주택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 걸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중고주택 가격이 이건 데이터가 이제 그 2021년부터 나와 있는데, 왜냐면은 요 이전의 데이터는 이 전미 부동산 중개자 협회 자체가 그 통계 일관성이 없다고 그래서 이렇게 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21년부터 이렇게 나타나는 건데, 중고주택 거래량을 보면은 팬데믹 그 발생한 직후에는 연간 600만 원에 달했으니까 요거 지금 한참 여기에 해당하죠. 요 시기에 해당하죠. 거래량이 폭증할 때 해당하죠. 중고주택도 이렇게 거래가 폭증을 했던 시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가 2020년부터 거래량이 급감해갖고 400만 호에서 지금은 300, 뭐 한 50만 호 정도까지 감소를 계속 감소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의 주택시장이 거래가 지금 침체되고 있어요. 거래가. 가격은 근데 안 떨어져요. 앞에서 보신 것처럼 거래량이 이렇게 신규 주택도 거래량이 좀씩 좀씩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데 야금야금 줄어들고 있는데 가격은 뭐 약간 뭐 이렇게 약세라고 하지만 그래도 가격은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그다음에 그 중고주택 그 판매 가격은 오히려 이렇게 미국 주택금융청이라든지 케이스 그 실러 지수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오히려 약간씩 오르는 걸로 나타나 있어요. 그다음에 그 전미 부동산 중개사 그 협회 같은 데도 가격이 약간 오르는 그런 오름세 뭐 이러지만은 거래가 없는 상태에서 가격만 오르는 그런 모습이죠. 이건 뭘 말합니까? 부담스럽죠. 가격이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다 그렇게. 반면에 이제 그 주택 거래는 없는데 그 중고주택 대기 매물은 2022년 40만 호 정도에서 지금 100만 호를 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중개사무소에 팔려고 내놓은 물건이 지금 굉장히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가격이 지금 고점이라고 본다라는 거죠. 이 가격들이. 그래서 더 이상 이게 오르기, 당분간은 오르기 힘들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빨리 팔고 싶다라는 거죠. 이 가격대에서. 그럼 결국에는 그 거래량은 없어요. 이 가격에서 팔고 싶은데 안 산다 이거예요. 거래가 지금 계속 줄어드는 거죠. 못 산다 또는 안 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주택시장 상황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로써 조금 짐작해 볼 수 있죠. 앞으로 향후 이렇게 1, 2년 사이 미국의 주택시장 상황이 양호하다고 할 수는 없다는 좀 그건 분명하죠. 예컨대 이제 그 호황이다, 중립이다, 불황이다라고 봤을 때 중립에서 불황 정도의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중립에서 이렇게 호황 사이라고 보기는 힘들죠. 지금 이 모습으로 봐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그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 시장 상황이 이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앞서 이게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도 결코 상황이 좋은 상황은 아니죠. 지금 주택 시장도 상황이 좋다고 할 수는 없다 이거예요. 지금 거품이 이렇게 발생을 했는데 가격 거품은 꺼지진 않는 상태고 가격 거품이 안 꺼지다 보니까 거래량은 줄어든다 이거예요. 거래량. 예. 가격 거품이 안 꺼지다 보니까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든다 이거예요. 매매가 줄어든다 이거예요. 대신에 대기 매물이 팔려고 내놓은 물건들이 많이 늘어난다 이거예요. 예. 이상 미국의 이제 주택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